자, 하나 둘, 잘 들리시죠? 잘 들리시죠? 2023년 4월 24일입니다. 오후 10시 반이 돼가고 있고요. 거래소가 2500포인트에서 2600포인트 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자리가 강력한 지지라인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우리가 잘 체크해 봐야 된다라고 보입니다. 내일 정도에 아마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거래소의 흐름으로 봤을 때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수 있는 자리고, 일봉으로 보나 주봉으로 보나 주봉이 이 자리가 중요해요. 양봉이 길게 나왔던 자리에 중간값, 양봉의 중간을 깨냐 안 깨냐가 이제 판가름 되면 여기 깨면은 밑으로 조금 더 내려올 겁니다. 주봉이 그렇고요. 월봉도 2500포인트 이 자리가 좀 지켜줘야 되는 자리인데 밀리게 되면 좀 밀리지 않을까. 근데 아마 제가 볼 때는 이번 달은 밀릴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흐름은 그렇고요. 내일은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잘 지켜봐야 된다 라고 체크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저번 주 금요일에 얘기했던 건데요. 신용이에요. 신용이 지금 조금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보입니다. 개인이. 시장이 조금 땡겨졌기 때문에 시장이 여기 3월, 이제 4월이죠. 4월부터 조금 땡겨졌죠. 그럼 4월 1일부터 3월부터를 봐야겠네요. 3월부터 보면 18조던 게 갑자기 20조까지 쫙 땡겨졌어요. 신용이. 근데 이게 더 재밌는 게 뭐냐면 신용이 가장 최저까지 갔을 때가 최근에 한 1월 중순 정도일 거예요. 1월 16일에 15조, 뭐 15조 5천대까지 갔었네요. 이때인데 1월 11일이잖아요. 그럼 거래소를 보면 8조예요. 8조. 뭐 그러면 코스닥은 뭐 7조 뭐 언저리 되겠죠. 7조 5천 정도 라고 보면 되는데요. 어쨌든 지금 코스닥이 더 낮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코스닥이 지금 이제 10조가 넘었어요. 10조 5천이고 거래소가 9조 5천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거래소보다는 사람들이 지금 코스닥 쪽으로, 테마 쪽으로 많이 시장이 많이 몰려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좋은 시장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1월 달부터 여기 4월 달부터 2조 가까이 늘었는데 여기서부터 쭉 당길 때 이게 코스피고요.
이게 코스닥인데 어때요? 어떤 게 더 많이 빠졌어요? 갑자기 급락이 나오죠. 코스닥이 지금. 코스닥도 내일 기술적 반등이긴 해요. 자리가 기술적 반등 자리가 나올 수도 있는 자리인데 급하게 지금 여기 미친 듯이 빠졌다라는 거예요. 한 번에. 진짜 무서운 거거든요. 거의 뭐 3일 동안 6% 정도 빠졌나요? 그 정도 빠진 것 같은데요. 코스닥은 밑으로 지금 한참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참 안타깝죠. 이런 거 보면 개인들을 다 죽이겠다는 얘긴데, 그러니까 신용을 쓸 거면 지금은 코스닥 테마 쪽보다는 좀 안전한 대형주 쪽, 바닥에서 정말 좋은 종목들 많거든요. 우리가 같이 보고 있는 종목들 다 그런 거잖아요. 제가 종목들을 볼 때는 뭐라고 했어요? 좀 단기적으로 짧게 짧게 치는 거는 100만원에서 200만원, 300만원 절대 넘지 말아라 라고 말씀드렸죠. 그 안에서는 우리가 잘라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T3 같은 경우도 많이 빠졌죠. 우리가 이쯤에 봤던 것 같아요. 4월 19일에. 근데 그 다음날부터 급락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여기에서 땡기고 61선 땡기고 누르고 땡기고 누르고 땡기고 누른다고 했죠. 근데 61선 깨고 눌러버렸죠. 그럼 이건 손절 나와야 돼요. 내일까지 지켜볼 거야 이게 아니라 그냥 손절하고 다른 종목으로 교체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세상 우리나라에 종목이 얼마나 많은데 고작 요 점도 못한 작은 주식을 가지고 왜 이쪽에 몰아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하지만 대형주 얘기는 아니고 이건 좀 작은 스몰 캡 종류나 뭐 이런 애들 얘기인데, 대형주는 좀 끌고 가도 되지만 이런 애들은 손절이 빨리 나와야 된다 라는 걸 말씀드리려고 했습니다. 자, T3도 어쨌든 결국엔 신용이 8%죠. 그래서 얘는 무조건 단기 매매밖에는 답이 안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는 어떤 이제 섹터를 많이 봐야 되냐면, 좀 최근에 시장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5월달은 더 녹록지 않을 것 같은데요. 시장이 좀 약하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안전한 거 위주로 많이 봐야 된다라고 보이고, 좀 코스닥은 가능하면 하지 마세요. 그래도 우리가 좀 볼 건 있으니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제약바이오 잘 봐야 돼요. 제약바이오는 종근당이나 제가 잘 예전부터 말했던 밀고 있는 한미약품, 한미사이언스 이거 잘 봐야 돼요. 한미약품, 한미사이언스 이거 잘 봐야 되고요. 한미사이언스는 너무 길게 보지 마시고 46,000원, 46,500원까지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올라가면 올라갈 수 있지만 차라리 다른 종목으로 교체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셀트리온 삼형제는 굳이 말 안 할게요. 그 다음에 녹십자.
녹십자 이런 거 잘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녹십자, 아, 녹십자가 아니죠. 그 다음에 종근당, 종근당 잘 봐야 돼요. 제약바이오 쪽 이쪽이 좀 바닥에 붙어 있잖아요. 이런 애들을 잘 봐야 되고요. 뭐 다른 데서는 많이 괜찮다고 하지만 저는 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조금 위험한 자리일 수도 있다고 봅니다. 자리가 그렇게 낮은 자리는 아니고, 물론 여기가 박스권 자리긴 해요. 위로 올려줄 수 있긴 하지만 여기가 조금 장기 평선들이 좀 파리가 윙윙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이 자리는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제약바이오는 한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뭐 좋은 거는 많겠죠. 삼진제약도 우리가 잘 보자라고 했던 것 같은데 잘 갔죠? 얘는 한 번 더 남아있어요. 삼진제약 잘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잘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좀 자동차 부품단 쪽 잘 봐야 돼요. 자, 한온시스템 잘 봐야 돼요. 한온시스템이 오늘로서 자리를 잡았거든요. 오늘 자동차 쪽이 많이 움직였어요. 그 중에서도 부품단 쪽 아니면 현대모비스 뭐 이런 것도 강하게 3%까지 땡겼다가 내려왔다. 현대모비스는 한 번 더 아직 더 살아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현대모비스는 위로 한참 열려 있어요. 이거 딱 볼 때 어떻게 보냐면 이게 고점이죠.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값 넘어갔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우리가 한 24만원 부근까지 봐도 괜찮아요. 그 정도는 보면 될 것 같고요. 예, 자동차 쪽은 부품단 잘 봐야 되고, 실적이 좋아요. 실적이 좋기 때문에 이쪽 잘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SK스퀘어도 잘 봐야 돼요. SK스퀘어가 오늘 이 봉이 좀 중요해요. 장대 양봉 하나 나왔죠, 금요일날. 근데 오늘이 이 장대 양봉을 다 깼어요. 깼다라는 거예요. 깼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15일선 붙였죠. 21선 붙였죠. 21선에서 꼬리 달고 올리고 이 전체의 장대 양봉을 잡아먹는 음봉이 나오지 못했어요. 그죠? 여기가 비어있죠, 위아래가. 그렇기 때문에 음의 기운이 생각보다 강하지 않다 라고 우리가 그렇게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SK스퀘어 좋고요. 뭐 전체적으로 그렇고, 그 다음에 게임주도 잘 봐야 돼요. 위메이드도 잘 봐야 되고, 펄어비스도 나쁜 자리는 아니에요. 펄어비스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위메이드 위메이드도 쭉쭉 61선 타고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좀 곡물 관련주 쪽에 이제 최근에 좀 튀었던 게 있어요. 시총이 1,000억도 안 됐던 앤데 미래생명자원이고요. 지금 시가총액이 994억이네요. 제가 봤을 때가 700억대였는데 좀 튀었어요. 여기 넘어가면 5,500원 넘어가면 붙여볼만 해요. 아직은 매수권이 아니고요. 5,500원 넘어가면 붙여볼만 하다라는 겁니다. 얘는 위로 열리면 한참 열려있어요. 6,000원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봐야 돼요. 그 다음에 G2파워도 괜찮아요. 이것도 잘 봐야 되고요. 얘는 이 갭을 한번 메꾼 자리죠. 여기 이 갭, 아이고, 왜 이러지? 잠깐만요. 이 갭을 메꿨죠. 여기가 여기 딱 보면은 여기 갭을 딱 메꾼 자리죠. 그러니까 얘는 이제 없는 거라고 보면 되고요. 없다라고 보면 되고, 얘가 지금 양봉 두 개 나왔기 때문에 내일 땡겨 놓을 수도 있어요. 근데 시장 자체가 불안해서 좀 어떻게 움직일지는 모르겠는데요. 얘도 신용이 7% 가깝기 때문에 절대 장기 투자하면 안 된다라고 보입니다. 이번 주는 어쨌든 이런 종목들 위주로 가져가면 크게 손해는 안 볼 것 같아요. 2차전지는 좀 조정이 나와야 맞는 그림이고요. 2차전지 쪽에서 조정이 나온다면 신용이 많이, 많이 깎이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신용을 지금은 조심을 해야 되고, 시장이 팍팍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좀 무서울 수 있어요. 근데 이거 별거 아니에요. 장중에 급락이 되게 많이 나와요. 지금 장중에 급락이 나오는데, 그 SK스퀘어 같은 경우도 제가 오늘 장중에 계속 봤거든요. 장중에 이렇게 보면은 여기죠. 여기가 이제 장초거든요. 쭉 내려갔다가 당겼다가 완전 이렇게 꽂아버렸어요. 여기서 아마 그 오늘 이슈가 있었던 그 어디 물량이지? 죄송합니다. 거기가 생각이 안 나는데 그쪽에서 기관에서 시장가 매도를 엄청나게 했거든요. 그 중에서 얘도 껴있을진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오늘 하한가 나왔던 애들이 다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보입니다. 오늘 하한가 나왔던 애들 뭐 선광, 뭐 다우데이터, 세방, 삼천리, 서울가스 뭐 이런 애들이 다 그쪽에서 매도 물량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이런 거. 자, 한번 볼까요?
어디를 봐야 될까요? 여길 봐야, 아이고, 여기 봐야죠. 신용 15%죠. 다올투자증권, 서울가스 8%, 삼천리자전거, 삼천리 10%, 얘 11%, 세방 12%, 7%, 8%, 10. 이게 이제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딱 차트가 어때요? 더 갈 것 같지만 <laughs> 그냥 밀어버렸거든요. 근데 얘네는 물량이 많이 없어가지고 뭐 큰 의미는 없어요. 물량이 많이 없어서 뭐 860조, 어쨌든 시장이 어쨌든 지금은 신용이 높은 거는 전혀 절대 매수하면 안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조금 안전하게 봐야 될 수 있는 종목 정말 많아요. 게임주도 잘 봐야 되고요. 제약바이오는 아직 시작도 안 한 애들 많고요. 현대모비스, 뭐 한온시스템 뭐 이쪽 잘 봐야 된다라고 보이고요. 그 다음에 뭐 삼성이 아니죠. 그 미래생명자원도 우리가 좀 단기적으로 잘 접근하면 나쁘지 않은 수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한 이 정도로 하고요. 제가 계속해서 5월달은 좀 녹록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가능하면 하루도 빼지 않고 계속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월, 수목이죠. 월, 수목 동안 계속 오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서 마감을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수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